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정쌤입니다. 자, 오늘은 수리논술 여러분이 이제 공부하려고 하는데 여러분은 확통이나 미적이나 기하를 선택하셨잖아요. 수능 선택 과목으로. 그러면 수리논술은 이 세 개가 다 출제된다는데 그럼 나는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 공부를 해야 되나? 뭐 이런 고민이 엄청 많으실 것 같아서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도움되는 말씀을 몇 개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올해 수리논술 시험의 범위를 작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올해는 아직 확정이 되진 않았거든요. 자, 보시면 수학 원, 투를 보는 대학이 이렇게 한 열 개 정도의 대학이 있는데요. 대체로 약술형 논술 대학이라고 하는 대학들이 이렇게 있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미적분을 기본적인 범위로 하고 있고요. 확통을 보면서 기하를 보지 않는 대학이고요. 여기는 확통을 빼고 기하만 범위에 들어가 있는 대학이고, 수원, 수투, 미적분에서 확통하고 기하가 빠져 있는 대학들이죠. 그리고 전범위의 대학들이 이렇게 있죠. 그러면 우리는 고민인 게 이 전범위의 대학들을 공부할 때 과연 미적분, 기하, 확통을 다 공부해야 되냐. 예를 들면 여러분이 지금 미적분을 하고 있다면 공부하고 있지 않은 확통하고 기하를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이 엄청 많으실 것 같아요. 첫 번째, 수학하고 수학 원, 투만 배우는 데는, 시험 보는 데는 모든 학생이 응시할 수 있으니까 여긴 큰 고민이 없겠죠? 그러면 나머지 대학들은 미적을 기본으로 하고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확통을 선택한 학생들은 여기 지원하시면 안 됩니다. 기하를 선택하신 분들은 미적 공부를 전에 상당히 많이 해보지 않았거나 거의 안 해본 사람은 사실상 여기 지원하시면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말에도 수능 후에 논술 준비한다고 학생들이 몇 명 왔었는데 그 중에 기하를 선택한 학생들이 왔었어요. 근데 음, 평소에도 공부를 안 한 과목이고 그런 학생들이 이제 수능 후에 와서 한다고 미적분을 했는데 전혀 몰랐거든요. 그리고 며칠 하다가 간 학생도 많았고 해서 기하를 선택한 학생들은 여기에 응시를 하면 안 된다라는 게 결론. 그럼 이제 문제는 미적분을 선택한 학생들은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문제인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기하는 수리논술에서 어떻게 출제를 할 것인가, 아까 전범위라고 말했던 대학들은 어떻게 출제를 할 거냐의 문제인데요.
여기는 올해 이천이십이 학년도의 수리논술 기출문제는 아직 대학들이 발표를 안 해서 제가 못 봤고요. 재작년 수리논술 기출문제로 보면 낸 대학이 딱 이렇게 세 개밖에 없었어요. 서울대학교에는 구술면접에서 나왔고, 성균관대는 포물선이라는 단원이 나왔고요. 이화여대는 평면 사이의 이면각의 계산에 대한 게 나왔었고, 올해 이제 작년에 바로 직전에 봤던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리논술 기출문제에는 연대에서 평면 벡터가 나왔습니다. 여러분이 수리논술 공부할 때 가장 주요한 테마는 미적분이죠. 여기 미적분은 거의 절반 이상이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기하는, 기하를 이제 공부 안 해보신 분은 약간 감이 없겠지만, 기하의 단원이 이 차 곡선, 평면 벡터, 공간도형 이렇게 세 개의 단원이 있거든요. 그러면 기하에서는 거의 출제되는 단원이, 그러니까 기하 자체의 깊숙한 부분의 개념을 출제하는 게 아니라 이 차 곡선이나 평면 벡터에 그냥 간단한 용어나 간단한 공식 정도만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기하 벡터를 중점적으로 출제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기하를 옛날에 공부를 한번 해보고 말았거나, 보통 근데 기하는 삼 학년 때 많이 공부하잖아요. 그러니까 기하를 공부를 아예 안 해봤을 건데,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수리논술 수업할 때 기하가 출제될 가능성이 있는 주로 상위권 대학의 경우에는 평소에 조금씩 조금씩 기하를 논술 수업 시간에만 조금 다루게 해봅니다. 왜냐하면 수능 후에 며칠 시간이 있어서 그때 기하 공부를 시켜보면 이게 어떤 학문이라는 게 어, 머릿속에 좀 숙성이 되는 과정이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구구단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한 이, 삼 학년 때 마스터를 하고 계속 쓰니까 이제 몸에 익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하의 아까 말씀드렸던 이 차 곡선이나 평면 벡터의 기본적인 어떤 용어나 공식에 대해서 여러분이 조금 사용할 수 있으려면 몇 번은 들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수업할 때 시간의 일부를 쪼개서 약간 설명을 드려요. 그리고 이 공부는 끝나고 집에 가서 다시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에게 있어서 제일 고민은 지금 시간의 한계가 있잖아요. 그리고 수능 선택 과목으로 미적을 하고 있잖아. 근데 기하까지 뭔가를 공부한다는 건 엄청 부담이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기하 공부를 하지는 마라. 그리고 살짝살짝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학원이라든지, 어쨌든 지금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논술은 아니고요, 수능이고 정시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여러분의 수능 선택 과목을 공부를 하고 기하는 조금만 하든지 아니면 시간이 없으면 안 해도 괜찮습니다. 합격했던 학생들도 다 이렇게 해서 합격을 했습니다.
기하는 어떻게 한다? 공부를 조금 해봐도 되지만 여러분의 수능 과목에 지장 없게 하던지 아니면 안 해도 나중에 당락에는 큰 영향은 없다. 한 시간으로 말하면 기하는 한 서너 시간 정도 공부를 하면 마스터할 수 있는 양이에요. 자, 그 다음에 확률과 통계의 출제 가능성은 요즘의 대학들은 보통 가장 표준적인 그런 출제 형식이 백 분 시험 보고요. 그 다음에 세 문제 출제되는 게 가장 기본 폼이죠. 그러면 세 문제 출제됐을 때는 미적분만 출제하기는 뭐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수학 일, 이에서 한 문제, 미적에서 한 문제, 확통에서 한 문제 요렇게 출제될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에 기하를 낸다면 미적분의 일부만으로 이렇게 용어나 기호 정도 살짝 섞어서 내는데, 확통은 보통 요즘에 많이 출제하는 경향입니다. 근데 여기도 확률과 통계 전 단원, 단원 이름을 말하면 아실 거예요. 경우의 수, 확률, 통계 이 전 단원에 걸쳐서 내지는 못해요. 중복조합 같은 문제, 이항정리 같은 문제, 확률의 조건부 확률 같은 문제, 여기가 거의 주된 출제 경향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논술 공부할 때만 살짝살짝 조금씩 다뤄보는 거예요. 보통 확률과 통계는 확률과 통계적인 어떤 개념과 기법을 사용하는 문제라기보다는 어떤 상황을 여러분이 꼼꼼하게 추적해서 누락하지 않고 그 결과를 세는, 꼭 확통을 공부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문제들, 꼼꼼하게 쭉 세는 이런 문제들이 많이 출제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공부를 하면 좋겠지만 우리가 시간의 한계가 있으니까 논술 공부할 때만 살짝 다루던지, 아니면 여러분이 굳이 꼭 걱정되면은 고삼의 경우에는 학교 시험이 끝나고 났을 때나 이럴 때 한두 시간 정도 그냥 기본 개념서를 읽어보는 정도면 충분하지 않지만 괜찮다. 메인은 뭐냐면 미적분 그리고 수학이가 논술에서는 가장 출제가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많이 되는 단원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예를 들면 중앙대가 있다고 생각해 봐요. 중앙대의 수리논술 시험을 보러 간 학생은 정시로 중앙대를 못 가기 때문에 수리논술 시험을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학생이 가진 모든 입시에 관한 실력은 중앙대에 미치지 못할 가능성이 커요. 그 학생이 수리논술을 엄청나게 잘할 가능성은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원하려는 어떤 학교는 거기에 못 가서 논술을 쓴다. 그냥 여러분의 경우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런 학생들 중에서 우수한 학생이 합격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내가 까다로워하는 건 남도 까다로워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수리논술을 선택할 때 여러분이 완전 약점인 건 배제해야 되겠지만, 아, 이거 좀 까다롭네, 범위가 까다롭네, 시험 날짜가 까다롭네, 이렇게 까다로운 걸 선택하는 게 좋아요. 거기에는 수능 최저도 들어갑니다. 수능 최저가 높을수록 좋은데 그 높은 건 여러분이 간단간단하게 딱 맞출 수 있는 최저가 좋죠. 아까 중앙대 예로 말씀드렸지만 중앙대는 최저가 높기 때문에 표면적인 경쟁률은 육십 대 일 정도 되지만 최저를 충족하고 실제로 수능 후에 시험장에 온 학생은 한 팔 대 일, 구 대 일 정도밖에 안 돼요. 공과 계열의 중간 정도로 기준으로. 그러니까 수리논술을 선택할 때도 조건이 까다로운 전형에 선택하고 나는 거길 위해서 엄청나게 맹렬하게 공부해서 그 조건에 딱 맞추면 합격 가능성이 엄청 올라가는 거예요. 과학 얘기는 오늘 못하고 다음 편에 다시 하겠습니다. 안녕, 수정쌤이었습니다.